왼쪽에 독일 국기 그려져 있는.
어디요?
왼쪽.
어, 저긴가 보다.
음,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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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저기 독일.
왼쪽.
이제 요거는 두 종류는 호밀빵이고요.
네.
이제 식사용 호밀빵도 있고 빵만 이제 한국 분들 좀 드시는 걸 좋아하시니까 요거는 무화과랑 호두가 들은 호밀빵이고요.
음,
오,
무화과가 들어가 있어요?
예, 예.
무화과랑 조합이 오.
그리고 요거는 이제 크랜베리랑 크림치즈, 또 뭐 단호박 크림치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
와, 맛있겠다.
음,
들어간 건데 두 빵 다 일단 기본적으로 sourdough를 이제 이용한 호밀빵이 이제 기본 반죽이고요.
어, 싸우는 게 아니라 어, 사워가 이제 시다, 도우는 이제 반죽인데 이제
싸모도요? 사워도.
음.
천연 발효종 같은 건데.
음. 일단 딱 봐도 되게 건강해 보여요.
음.
네, 견과류 딱 들어가고.
아, 이거 봐봐. 내가 생각한 그대로야.
음.
음,
지금 딱딱한 이 소리 들리십니까?
빨리 썰어줘요.
예.
왜 잘 안 자르시던데?
그게 잘 안 돼, 사실상.
근데 이거를 살랑살랑 하면 돼요.
음.
형님, 나 군대에서 톱질을 진짜 잘했어요.
살랑살랑.
이게 처음부터 세게 하면 잘 안 썰리고
음, 음,
음, 음, 음.
살랑살랑 하다가 살랑살랑 빨리 하다가 나중에 이렇게
살살살. 음, 음.
그러니까 재성이가 은근히 못하는 게 없어.
썩썩썩썩.
어, 안에 뭐가 들어있네?
무화과하고 호두가 같이 있나요?
아,
네네, 무화과랑 호두가
네.
와, 이쁘게 들어있다.
들어있어요.
일단 재성 씨부터 먹어볼까요?
무화과 맛 좀 보죠. 선, 선방 날리겠습니다.
네.
아, 이런 맛이구나.
뭐죠?
근데 이빨 싹 나가겠는데요? 이거 원래 이렇게 딱딱해요?
딱딱하다니까.
원래요?
어.
원래 독일에선 빵이 그 소위 말하는 크러스트가 있어야 빵이에요.
겉이 딱딱해야지 빵이야.
딱딱해야 돼요.
저도 한번 먹어볼게요.
네.
이야. 음. 음. 아주 맛있는 와인 먹는 느낌?
아, 선생님 드실 때 되게 터프하다. 음, 음.
요렇게 햇살 딱 올 때 레드 와인이랑 요거랑 싹 궁합 최고야.
맞아, 맞아. 이게 또 치즈랑도 잘 어울려요.
그래요?
음.
아.
그다음에 살라미나 뭐 이런 좀 짭조름한
그렇죠.
사장님, 그 뭐야, 오해 안 하셔도 되는 게 저는 독일 빵들을 처음 먹어봐요. 그 맨날 극장에서 파는 프레첼 안에다가 막 단 거 잔뜩 넣은 거 있잖아요.
네네.
그거 외의 것들을 지금 처음 먹어봅니다. 오케이.
와, 비주얼 어떡하면 좋아.
너무 맛있겠다.
오.
호밀빵으로 이제 독일에서 이제 식사용으로 먹을 때 이제 치즈랑 햄 같은 걸 올린 스타일을 만든 거고요.
음.
요거 한번 먹어보죠. 빵배.
네,
음.
빵배.
빵배. 아, 이거 이건 내 스타일입니다.
맛있어.
그래, 이거네. 근데 저는 원래 이 호밀빵 샌드위치 먹을 때 치즈가 진짜 중요하거든요.
음.
음.
아주 적당하다. 기가 막힙니다.
나는.